여러분도 반려동물 앞에서 장난으로 죽은 척 해본 적 있으신가요? 강아지는 보통 당황하며 달려오지만 고양이의 반응은 훨씬 더 복잡하고 흥미롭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첫 번째 반응은 완벽한 무관심이에요. 마치 네가 죽든 말든 내 알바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 같죠? 이런 반응에 실망하신 분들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고양이는 사람의 연기를 꿰뚫어 보는 능력이 있답니다. 두 번째로 흔한 반응은 탐색이에요. 고양이가 여러분 주위를 맴돌며 냄새를 맡고 상황을 파악하려고 해요. 고양이는 시각보다 후각과 청각에 더 의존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심장 소리와 호흡을 감지하고 요 녀석 숨 쉬고 있잖아 라고 판단하는 거죠. 세 번째 반응은 확인이에요. 얼굴에 다가와 코를 대거나 발로 톡톡 치는 행동을 보일 수 있어요. 이건 야 괜찮아? 일어나! 라고 말하는 방식이랍니다. 가장 감동적인 반응은 지킴이 모드예요. 일부 고양이들은 주인 옆에 조용히 앉아 지켜보며 보호하는 행동을 보여준답니다. 이것은 깊은 유대감의 표현이에요. 특별한 경우 여러분 위에 올라타 몸을 비비는 행동을 보이기도 해요. 이건 고양이가 자신의 냄새를 묻혀 이 사람은 내 가족이야 라고 표시하는 행동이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장난이 끝난 후 갑자기 일어나면 고양이가 놀라 도망갈 수 있어요. 고양이의 신뢰를 유지하려면 천천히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이 좋답니다. 여러분의 고양이는 죽은 척하는 여러분에게 어떤 반응을 보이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